안녕하세요. 우리 2021년 9월 6일 저녁 서밋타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9월 7일 저녁의 말씀을 가지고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과 오직 복음의 말씀이 내게 편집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언약의 여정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설계의 시간으로, 기도로 누림 속에서 현장에서 확인하는 설계의 시간으로 인도하시며, 그 안에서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제자를 발견하고 작품을 발견하는 디자인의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9월 7일 화요일 기도수첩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미리 본 사람들이고요. 4월달 학원복음화 메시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제가 대표로 읽지만 우리 함께 현장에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5절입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요즘은 지도 앱이 발달해 출발하기 전에 전체 경로를 미리 볼 수도 있고 어디쯤에 있는지도 알 수 있으며 목적지까지 걸리는 시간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약의 여정을 미리 보고 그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미리 볼 수 있을까요? 1. 미리 본 사람들의 특징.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가이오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제자는 사람의 의지와 노력으로 도달하거나 성취해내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자신을 향한 미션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소원을 미리 본 사람에게 하나님은 시대를 움직일 힘과 응답을 주셨습니다. 2. 미리 본 루디아. 루디아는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제자였습니다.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로 고위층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전도하던 바울팀이 기도할 곳이 있을까 찾으러 가는 길에 루디아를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고 그 후 전도자 바울을 도우며 빌립보 지역을 살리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직 복음 전하기 원하는 전도자와 그의 필요를 채우는 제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왼편의 깊은 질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쉬지도 않고 기도합니까? 너무 엄격하신 거 아니에요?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건 오늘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다. 상황에 따라 바뀌는 자신의 감정과 온갖 생각을 기도로 연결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이 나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길이다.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며 이번 주에 붙잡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의 한 단어, 이제 그 한 가지 단어, 그 모든 것과 연결되는 그 흐름을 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번 주 강단의 말씀을 보면서도 풍랑 만난 시대와 전도자의 역할이, 우리는 언약의 사람으로 부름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현재 언약의 사람은 풍랑 속에서 정체성을 누리며 그 언약의 여정을 인도받고 진짜 기도가 시작된 사람이 풍랑 속에서 있는 언약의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 떠난 인생은 유일한 방법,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고 재창조, 하나님의 형상을 이제 우리의 현장에 회복시키는 재창조의 시스템을, 재창조의 역사를 이제 일으키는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역사를 누려야 되고, 또 광풍과 전도자라는 말씀을 하시며 시대가 발전할수록 더 영적 문제와 더 어려운 문제들, 정신병 문제들은 다가올 텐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그 누구도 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진 전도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어제 저는 본부 메시지를 봤는데요. 본부 메시지에서도 기도를 알아야 한다. 기도 속에 있어야 한다. 또 여정을 알고 여정 속에 있어야 한다. 또 속지 말라. 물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인도받아야 한다 라고 하셨는데, 오늘 바울이 그러한 렘넌트라고 붙잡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여야 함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당위성을 설명을 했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바울에게 얼만큼 복음이 편집되어 있었는지, 오직 복음의 말씀이 바울에게 편집되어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말씀 서론을 보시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영상 메시지의 서론을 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7대 여정을 설명하십니다. 근데 그 7대 여정을 설명하시기 전에 우리가 생각할 것이 뭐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7대 여정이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지난주죠. 지난주 토요일 날 나온 핵심 말씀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이성찬 회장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혹시 복음 편지 가지고 있냐고. 그걸 보고서 아, 우리 성찬이가 혹시 핵심 메시지를 들었나? 그 핵심 메시지에서 뭐라고 하셨냐면 복음 편지 성구를 다 적어본 다음에 그 적은 것을 가지고 정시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봤을 때 복음 편지를 성구를 적는 것이 편집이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낮에 밤에 기도하는 것이 정말로 그 하나님께 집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설계이고 또 그렇게 기도를 누리다 보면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nobody nothing이 everybody everything으로 변화되어지는 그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것이 디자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로 많은 메시지들이 있지만 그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흐름의 말씀을 나에게 편집하고 그 언약의 말씀을 한 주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현장에서 나타내시는 7대 여정을 누리고 7대 여정을 설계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현장에서 예비하신 제자를 발견하는 바울과 같은 또한 우리 모든 이번 오늘 기도첩에 나온 미리 본 사람들과 같은 제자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오직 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편집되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고 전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직 복음의 말씀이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어느 현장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풍랑 맞는 시대에 전할 수 있는 전도 제자로 언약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의 말씀이 우리 모든 렘넌트들에게 편집되어지고 정말로 그것을 기도로 누리는 시작이 되어지길 기도합니다. 저도 그것을 이번 주에 미션으로 붙잡았습니다. 우리 언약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이번 주에 주신 언약의 말씀을 생각하며 또 오늘 주신 언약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신 10가지 모든 것들과 또한 7가지 언약의 여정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과 나에게 주신 미션을 미리 보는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